삼만 킬로미터 교환 후 지금 새 걸로 교환합니다. 디스크가 변형이 되어서 브레이킹 시 핸들이 떨리고 차가 떨림 증세가 발생하였습니다. 일 차로 디스크를 교체하고 나니 증상은 사라졌는데 기존 삼만 킬로미터 사용하고 지금 이 물품인데 삼만 킬로미터 사용하고 신품이나 거의 차이는 없습니다. 두께는. 그런데 어 지금 줄 같은 게 생기고 이게 깨끗하게 사라지면 괜찮은데 혹시나 또 어 부분적으로 음 변형이 생길 것을 예방해서 어 오늘 다시 추가로 패드 네 개를 구입하여 교체 작업을 진행하고 있습니다. 완료되고 나면 다시 올리겠습니다.